이제 제가 해킹 공부 커리큘럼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입문자다. 나 진짜 비전공자다. 나는 컴퓨터 지식이 좀 모자라다. <laughs> 게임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다. 컴퓨터의 문외한이다. <laughs> 어, 맞아. 자, 첫 번째. 참고로 말하면 이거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첫 번째, 리눅스 기초 공부. 자, 이건 아까 제가 위에서 이야기했죠. 그 다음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공부 뭐 해요? 진짜 저 어려운데요? 사실 아무거나 해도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C 언어 해도 되고 자바 해도 되고 파이썬을 해도 되고 자바스크립트 해도 되고 무슨 이상한 언어를 해도 상관없어요. 하나 언어만 잘 해도 형태만 다른 거니까 하나만 잘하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쉽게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몰라요. 저 진짜 아무것도 모르니까 노말틱님이 결정해 주세요. 그러면 결정해 드릴게요. 파이썬 하세요. 이유 묻지 마세요. 내가 결정하라면서요. 그쵸? 파이썬 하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일단 배우기가 쉽고 인터넷에 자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답답하고 막혔을 때 도움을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언어가 파이썬입니다. 파이썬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파이썬 공부 어려운데요? 요것도 제가 무료 강의로 만들어 놨으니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료 강의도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들 유료 강의 이번에 지금 요 사이트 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최소 네 개 이상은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건 요렇게 생긴 사이트거든요. 구글에다가 여러분들이 Over the Wire Bandit 이라고 검색을 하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자, 요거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씨티에프 형식입니다. 숨겨진 flag를 찾아내는 형식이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킹 공부를 하는데 조금 더 익숙해지게 하는 공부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리눅스 문제입니다. 배웠던 리눅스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프로그래밍이 필요한 문제들도 있습니다. 기초 공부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Over the Wire 문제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 어셈블리어 공부 어떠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 이후부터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관심 가는 거 무엇이든 공부해도 좋아요. 어, 나 어셈블리어 공부하고 싶은데? 그럼 어셈블리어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 핸드폰 해킹에 관심 많은데? 그럼 핸드폰 해킹 공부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무엇이든 상관없어요. 하지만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거 추천을 해주세요 라는 입장이니까 제가 추천을 해드리자면 네트워크 기초 공부가 좋습니다. 아이피 주소가 뭔지, 포트 번호가 뭔지, 나트가 뭔지, 데이터가 어떻게 오고 가는지 이 원리 정도만 공부하도록. 다섯 번째, 아, 네트워크 기초 정도 공부를 다 했다. 그럼 그 다음으로 공부하면 좋은 건 pentest 기초입니다. 이건 뭐냐면 침투 테스트 기초 분야거든요. 어떤 서버가 있고 그 서버를 스캔해가지고 그 서버에 침투하고 쉘까지 획득하는 장르를 pentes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pentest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서 눈으로 배우는 해킹 있죠. 요 시리즈를 일단 따라하지 말고 눈으로만 보면서 아, 이게 침투 테스트구나 라고 하면서 기본을 배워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이 손으로 배우는 해킹. 자, 요 정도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해킹이란 이런 것이구나를 배우게 될 겁니다. 자, pentest 기초를 공부한 다음에는요, 갈립니다. 이 차 전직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두 가지 선택이 있거든요. 첫 번째 선택은 웹해킹이고요. 두 번째는 pwnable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시작하시면 좋은데 일 년 이내에 취업해야 한다. 그러면 웹해킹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년 이상 공부 시간도 있고 일단 취업은 생각 없어. 그러면 pwnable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선택에 좀 도움이 되었죠. 웹해킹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웹서버 있죠. 네이버 사이트, 뭐 구글 사이트 이런 웹서버를 해킹하는 것. 어디 사이트가 털려서 개인정보 몇 건이 탈취되었습니다. 신문 기사에서 보는 거, 그거 다 웹해킹입니다. 가장 빈번하고 가장 빈도가 높은 해킹이다. 해킹의 멋은 pwnable이다. 까만 화면에 글자들 촤르륵. 자, 요 느낌을 내고 싶다? pwnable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웹해킹으로 내가 만약에 선택을 했다. 그럼 두 번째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좋은 거는 모바일 앱 해킹입니다. 그냥 거의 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pwnable 공부한 다음에는요, pwnable 공부하면서 애초에 reversing을 기초를 했을 거거든요. reversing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심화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나 웹해킹 다 했고 모바일 앱 해킹 다 했는데요. 그러면 pwnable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나 pwnable 했고 reversing 심화 어느 정도 했는데요. 다른 거 공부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그때서야 웹해킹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커리큘럼은 이제 얼추 이해가 됐죠? 웹해킹과 pwnable은 어디서 뭘 공부해야 되는 건가요? 아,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좀 어렵거든요. Pwnable 같은 경우는 아, 맞아요. 드림핵 가서 공부하면은 pwnable은 그 자료가 가장 잘 정리가 되어 있는 편이고, 사실 제대로 찐으로 배우고 싶다, 부딪히면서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배우는 것.
좀 어렵긴 해요. 하지만 그게 진짜 제대로 배우는 방법이긴 합니다. 웹해킹 같은 경우는 Burp Suite라고 검색하시면 인터넷 사이트가 하나 나올 거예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아카데미 있죠? 여기에 있는 자료들을 이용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Pwnable이 정확히 뭔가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설명을 했었거든요. 간단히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메모리에 있는 취약점을 이용하는 것. 괜히 간단하게 설명했나요? 더 어려워졌나? <laughs> 자, 그 다음 커리큘럼을 이야기 드릴게요. 요거 요거 다 공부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 어느 정도 다른 공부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그때 pentest 심화 공부를 하면 좋아요. 이건 예, 대표적인 예로 뭐 오에스씨피 공부 같은 거 있죠. 요런 공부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이후에는 뭐 하면 되나요? 이 이후에는 사실 제가 얘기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한테 해킹 이거 하세요 얘기 안 해도 돼. 왜? 이쯤 되면 이미 여러분들이 해킹 공부하는 방법도 알고 있고 익숙해져 있고 내가 뭐에 관심 있는지 명확할 테니까 그거를 쉽게 찾아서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모바일 앱 해킹은 어디서 봐야 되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구글에다가 모바일 앱은 안드로이드, iOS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안드로이드 앱 pentest, iOS 앱 pentest 요렇게 검색하면은 자료가 나올 겁니다. 기본적으로 인터넷에 무료로 된 자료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찾아서 공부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그렇게 찾아서 공부하는 게 싫어, 번거로워, 그러면 잘 정리되어 있는 과금을 해야겠죠. 당연히 무료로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킹 공부는 원래 구글링 하면서 하는 거니까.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구글링 해서 이것저것 찾아가면서 공부하는 걸 좀 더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해킹 공부를 할 때 구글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거에 익숙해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니까.